23회 서울장애인인권영화제 알기 쉬운 예고편. 영화 제목 반장. 제작연도 2024년. 영화 감독 양준서. 상영시간 42분. 영화 종류 극영화. 영화를 보기 전에 미리 알아두면 좋은 정보. 영화 반장은 고등학교에 다니는 장애 학생과 비장애 학생이 주인공입니다. 장애 학생은 반장이라는 꿈을 가졌지만 장애 때문에 꿈을 펼칠 수 없고, 장애 학생의 꿈을 이미 이룬 비장애 학생은 자신의 꿈이 아직 무엇인지 알지 못합니다. 두 사람은 친해지면서 서로의 생각을 이해하고 꿈을 응원해주게 됩니다.
너 높은 곳에서 바라본 학교.
영화를 보기 전에 미리 알아두면 좋은 말. 반장. 선생님과 친구 사이에서 도움을 주는 사람. 선생님 말씀을 친구들에게 전하기도 하고 어려운 일이 있는 친구를 도와줍니다. 반에서 필요한 일이 있으면 제일 먼저 나서서 일을 합니다. 임시반장. 진짜 반장을 뽑기 전에 잠깐 하는 반장. 주공아파트. 국가가 빌려준 아파트. 장애인, 기초생활수급자 등이 산다. 사회의 구조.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사회의 울타리. 우리를 가둬두는 벽. 진로. 나의 미래의 길, 꿈. 수행평가. 학교에서 선생님이 내주신 숙제를 말합니다. 시험처럼 점수가 있어서 아주 중요합니다. 드론. 하늘을 나는 촬영기계. 알기 쉬운 줄거리. 은호와 선우는 같은 반 친구입니다.
내 아는 친구들 있어?
은호는 전동 휠체어를 타고 학교에 다닙니다.
몇 명 있는데 친하지는 않아.
선우는 반에서 임시 반장입니다.
원래 오늘까지 체육 교실이었는데 쌤이 체육관으로 오래.
하지만 선우는 반장을 별로 하고 싶지 않습니다. 선우가 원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당분간 선우가 은호 하교 때 좀 도와주자.
네, 선생님.
어느 날 담임 선생님은 선우에게 학교가 끝나고 은호와 같이 집에 가달라고 부탁합니다.
전달사항은 여기까지. 내일 보자.
저거?
그날부터 둘은 친해지고 서로를 잘 알게 됩니다.
너희들 운동하는 것도 재밌고. 아니, 나 원래 영화 감독이 꿈이었어.
은호는 예전에는 꿈이 영화 감독이었습니다.
꿈을 접고 다는
그런데 장애가 있어 어려울 것이라 생각하고 포기했습니다.
장애인이라는 인식을 못해서.
그리고 지금은 반장이 되고 싶습니다.
나 아까 수행평가했어.
은호는 선우에게 반장을 하고 싶지만 자신이 없다고 말합니다.
아무 생각도 안 나더라. 왜 못해? 하고 싶으면 그냥 하면 되지. 반장 선거 한번 나가봐.
선우는 할 수 있다며 은호를 응원해주지만 화를 내며 자신은 할 수 없다 말합니다.
하고는 싶은데 난 못할 거야.
은호는 선우에게 왜 화를 냈을까요?
대답해.
둘은 화해를 할 수 있을까요?
하고 싶은 건 많은데.
과연 은호는 반장을 할 수 있을까요?
제가 할래요, 선생님.